반짝반짝 빛나는 책모닝 1812일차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1812일차고요. 어제 한 단락이 다 끝나기 전에 네, 마쳤어요. 그래서 다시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기브 앤 테이크 129페이지에 중간에 보면 이것은 giver가 협업할 때 보이는 전형적인 모습이다. 여기서부터 읽을게요. 네. 이것은 예, giver가 협업할 때 보이는 전형적인 모습이다. 그들은 자신의 이익이 아니라 조직 전체에 가장 큰 이익을 주는 일을 맡아서 한다. 그러니까 조직 전체에 큰 이익을 주는 일을 맡아서 하는데 giver들은 덕분에 조직 전체의 형편이 더 좋아진다. 영업팀, 제작 공장 직원, 레스토랑 등을 대상으로 한 수많은 연구에서, 여기선 수많은 연구를 하니까 참 좋죠. giver가 더 많은 조직의 상품 및 서비스가 양과 질에서 훨씬 뛰어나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어떻게 해요? giver가 많은 팀들, 조직의 giver가 많은, 내가 먼저 앞서서 도와주려고 하는 giver가 많은 팀들이 우리 with 팀들이잖아요. with 그룹이 giver가 많잖아요, 좀. 다른 그룹보다 giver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렇다고 그 대가가 조직에만 돌아가는 것은 아니다. 애덤 리프킨과 마찬가지로 giver는 파이를 크게 키워 조직 전체와 함께 자신도 더 큰 이익을 얻게 된다는 거죠. 조직만 내가 giver 역할을 한다고 해서 조직에만 그런 것이 아니라, 조직뿐만이 아니라 전체, 나에게도 큰 영향을, 좋은 영향이 끼친다는 거예요. 좋은 영향이. 내가 누군가를 도와주면 내가 손해보는 줄 알거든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내 것에 대한 게 아주 강하거든요. 그래서 그 내 것에 대한 강함을 놓아야 더 커지잖아요. 그래서 저도, 아, 이거 내 거, 내 팀, 내 거, 뭔가 이걸 보고 있는 그런 부분들을 자꾸 이렇게 놓는 거를 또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또 그 다음 단계에 또 있는 거예요. 예, 이렇게 단계 단계별로. 그래서 보고 넓게 보면 시간과 지식을 동원해 규칙적으로 동료를 돕는 사람이 어떻게 해요? 넓게 보면 시간과 지식을 동원하는 거죠. 시간과 지식을 동원을 해서 규칙적으로 동료를 돕는 사람이 더 많이 벌고 더 빨리 승진한다는 연구가 있다는 거예요.
연구는 은행에서 제조 공장에 이르기까지 광범위한 영역에서 이루어졌다. 팀 롱의 말을 들어보자. 내가 볼 때 메이어는 심슨 가족이라는 작품을 위해 자신을 희생했습니다. 그는 프로그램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이 자신을 위해서도 가장 좋다는 사실을 직관적으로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넓게 보면 지식과 시간을 총동원을 해도 어떻게 해요? 더 많이 벌게 되고 더 빨리 승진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네. 또 그래서 요 단락은 기버가 일하는 방식은 어떻게 다른가? 그냥 다 지식과 모든 것들을 시간 다 준다 이거죠. 그래서 또 볼게요. 양보하면 얻게 되는 것들. 양보를 하면 얻게 되는 것들이 있어요. 130페이지에. 등산 분야에서는 메이어의 행동을 탐험 행동이라고 일컫는데 이것, 이것은 미 항공우주국, 나사의 우주 비행사를 포함해 수많은 사람들에게 자연교육을 제공하는 국립 야외 휴양 지도자 학교가 만든 용어다. 탐험 행동이 여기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탐험 행동이란 집단의 목적과 집단의 목적이 있죠. 사명을 먼저 생각하고 집단의 목적, 우리 위드그룹의 목적이 있고요. 사명이 있어요. 사명을 생각하고 자신과 타인에게 똑같은 정도로 관심을 쏟는 것을 말한다. 이게 이제 저희 그 선생님께서 해주시는 거잖아요. 선생님 따라가려면 한참 아직 멀었고요. 네. 어찌나 죄송한지 이번에 사람이 <laughs> 적어가지고. 에, 좀 죄송하더라고. 웃어야지 뭐 어떻게 하겠어요. 울겠어요? 어떻게 하겠어요? <laughs> 죄송한데 웃고 있어. 네, 그래서 좀 초대 좀 많이 합시다. 이수연 님도 좀 오세요. 여기 등록하셨으면은, 예, 다, 이수연 님, 양현수 님도 아프셔서 못 오셨다는데, 다들 오셔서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예. 그래서, 어, 우리 집단의 목적과 사명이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생각하고 자신과 타인에게 똑같은 정도로 관심을 쏟는 것이다. 그래서 지구 궤도를 400번 넘게 비행한, 지구 궤도를 400번 넘게 비행한 나사의 우주항공선 조종사 제프 아슈비의 설명을 들어보자. 제프 아슈비 설명을. 탐험 행동이란, 탐험 행동이란 이기심을 버리고, 이기심. 이기심이 내가 잘 되려고 하는 거 내려놔야 되고요. 내 팀이 잘 되려고 하는 거 내려놔야 되는 거죠.
내가 잘 되고 내가 돋보이고 내가 잘 되려고 하면은 안 돼요. 주변이 다 무너져 버려요. 그래서 내가 하고 내가 하려 하는 것조차도 저도 더 내려놔야 되죠. 오빠, 동생 때문에 엄마를 빼앗겼다라는 어떤 그런 부분들을 그 느낌에 슬큠슬큠하는 이런 거 다 내려놔야 되잖아요. 근데 더 내가 도드라져야 돼. 아이고, 더 문제가 더 있죠. 내가 더 도드라져야 된다라고 하면은 이 팀이 함께 할 수 있는, 팀을 함께 꾸려갈 수 있는 거 있잖아요. 그게 안 돼요. 내가 도드라져야 되기 때문에 팀이라는 게 생길 수가 없어요. 팀이라는 게. 그쵸? 예, 그래서, 어, 이기심을 버리고 넓은 마음으로 나보다 팀을 먼저 생각하는 것이다. 우주가 우주 공간에서 임무를 완수하는데 무엇보다 큰 역할을 하는 것이 탐험 행동이다. 탐험 행동은 뭐라고요? 이기심을 버리고 넓은 마음으로 나보다 팀을 먼저 생각하는 것이 탐험 행동이다 라고 이제 정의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음, 노스 리더십을 지도하는 존 카넨 기터는 탐험 행동에 대한 이렇게 덧붙인다. 탐험 행동은 제로섬 게임이 아닙니다. 우리는 탐험에 이기심을 버리고 넓은 마음으로 남을 먼저 해주면 내가 제로가 되는 줄 아는 거예요. 불안한 거죠. 내가 제로가 되니까. 그래서 제로섬 게임이 아니고 당신이 양보하면 더 많이 얻을 수 있다. 탐험 행동은 양보하면 더 많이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메이어의 성공은 부분적으로 파이를 더 크게 키움으로써 찾아왔다. 메이어의 성공은 파이를 더 키움으로써. 저도 더 생각을 더 키워야 돼. 그쵸? 네, 더 키워야 돼. 더 내려놔야 돼. 네, 그래서 메이어의 성공은 부분적으로 파이에서 <laughs> 저도 그랬듯이 엄마가, 엄마가 동생만 챙기면 어떡하지? 어, 오빠만 챙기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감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항상 엄마는 큰아들이라서 이만큼, 외동딸이라서 이만큼, 막내 아들이라서 이만큼 딱 3등분을 했거든요. 엄마 참 현명하셨던 것 같아요. 항상 그 말씀을 하셨어요. 3등분을 하면서 이렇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보면 이제 일하시면서 그렇잖아요. 누구 더 잘해줄까 봐. <laughs> 쟤는 일대라서 더 잘해주고, 뭐는 어째서 이러고 불안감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진심으로 도와드리는데, <laughs> 도와달라고 얘기하면, 말씀을 하시면 진심으로 도와드린단 말이에요. 아, 저기 미팅해야 되는데, 그쵸? 아, 미팅하셔야 될 분이 있어요.
예, 도와드릴. 그래서, 아, 맞다. 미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음, 뭔가 진심으로 도와달라고 요청하면 다 도와드리거든요. 요청을 해요. 제가 자주 미팅하시는 분들은 자주 도와달라고 얘기를 해요. 어제도 전화 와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막 수다 떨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랬구나. 그리고 본인들이 전화 와서 막 수다를 떨어요. 상황을. 막 상황을 이제 수다를 떨고, 그래서 이제 그 또 자기 그 요새 데몬 엄청 많이 하시는 분 있어요. 자기 지금 간다는 거예요. 사무실에 저녁 9시까지 데몬이 있다는데 아 옆에 좀 있어줬으면 하는데 어제 <laughs> 낮에 5시까지 사무실 쪽에 계속 있고 미팅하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내가 오늘은 안 되고 어제도 안 되고 오늘도 안 되고 한 수요일쯤은 내가 나가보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계속 데몬이 있어가지고 본인이 연락을 와서 요청을 해요. 이게 누구는 요청 안 하고, 어머, 쟤는 막 도와주네? 어머, 쟤만 도와줄 거야. 막 이런 상상을 하나 봐요. 그래서 도와달라고 요청을 하면 언제든, 언제든은 아니고, 시간 스케줄 보고 도와드려요. <laughs> 다 도와드리죠. 그래서 그런 불안감, 이런 제로섬 게임이 아니라는 거. 그쵸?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메이어의 성공은 부분적으로 파이를 더 크게 키움으로써 찾아왔다. 부분적으로 파이를 더 크게 키움으로써 찾아왔고, 메이어가 프로그램의 성공에 더 많이 기여할수록 프로그램의 성공에 더 많이 기여를 하잖아요. 내 거를 가서 하고 보는 것보다. 그쵸? 안녕하세요. 김옥경님, 반갑습니다. 새로 들어오셨나 봐요. 그쵸? 김옥경님. 네. 누워 계시네요. 그쵸? <laughs> 처음 뵙네요. 네, 반갑습니다. 주무시다 깨셨는데 그냥 정신없이 들어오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프로그램의 성공에 더 많이 기여할수록 팀 전체가 나눌 성공의 크기도 컸다. 팀 전체가 나눌 성공의 크기가 컸고, 그뿐 아니라 메이어의 탐험 행동은 그를 바라보는 동료들의 시선도 바꿔놓았다. 기버는 자신이 자신의 이익보다 전체의 이익을 우선시하며 자신의 제1 목표가 조직을 이롭게 하는 것임을 보여준다. 그 결과 함께 일하는 사람들의 존경을 얻는 것은 물론 팀 전체를 내 것이 아니라 이기적인 내 것이 나가 나를 드러내고 내 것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팀 전체를 위한 기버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조직 내에 어떻게 해요? 저절로 존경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존경하는 마음이. 그래서 그 결과 함께 일하는 사람의 존경을 얻는 것은 물론 테이커도 그와 경쟁할 필요를 느끼지 못한다. 누군가 경쟁할 마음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기적으로 잘하려고 그러고 내 팀만 잘 되려고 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거는 경쟁심을 불러일으켜요. 질투심을 불러일으킨다는 거죠. 진짜 전체를 위한 편안한 마음인지 내가 드러내야 되고 우리 팀만 잘 되려고 하는 마음인지 늘 각성해야 돼요. 저도. 저 역시도 늘 각성하면서 전체를 위한 것이 무엇인지를 늘 생각하는 사람들이 큰 리더가 되고 승진한다고 그랬는데 직급이 올라가고 돈을 많이 벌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매천은 그에게 빚을 졌다고 느끼고 기버는 그를 자신과 같은 사람으로 본다. 기버는 아, 저 사람도 나와 똑같다라고 본다는 거죠. 1998년부터 심슨 가족 작가팀에 합류한 돈 페인의 얘기를 들어보자. 또 작가팀의 돈 페인 어떤가 봅시다. 누군가가 자기 원고를 뜯어 고치거나 다시 쓰고 있으면 늘 메이어가 가서 도와주었습니다. 그는 언제나 원고를 더 좋게 만들어 주었지요. 그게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모두가 그를 존경하고 존중했지요. 메이어는 선의를 베풀고 사람들이 싫어하는 일을 자발적으로 도맡았으며 동료 작가들에게 조언을 아끼지 않았다. 참 배울 만한 분이에요. 그렇죠? 덕분에 그는 아무도 불안에 빠뜨리지 않도록 코미디에 관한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펼칠 기회를 얻었다. 미네소타 대학의 연구자 김유진과 테레사 글롬은 재능이 뛰어난 사람이 있어요. 반감을 사고, 재능이 너무 뛰어나면 스스로가 반감을 사요. 스스로가. 누가 반감을 사는 건 2차적인 거고, 내 스스로가 반감을 산다는 거죠. 내 스스로가. 그러니까 반감을 사고, 그래서 남을 화나게 하고, 배척당하고, 타인의 질투를 유발시켜서 자기 기반을 약화시키는 경향이 있음을 발견했다. 자기 기반이, 내 기반이 약화가 되는 것이다라는 거야. 재능이 뛰어난 사람들이, 재능은 누가 준 거죠? 신이 주신 거예요. 그러면 아유, 주신 선물 감사합니다. 나눠 쓰겠습니다. 그러는데 주신 선물을 딱 나만 써야지. 이걸 나는 돋보이는 대로 써야지. 이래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그게 이제 사회생활 할 때 이제 어떤 그런 부분들이. 그래서 어, 오히려 기버는 약화되고 재능 근데 재능이 하지만 재능이 뛰어난 사람이 이렇게 될 수도 있다는 거야. 아까 자기 기반이 약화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약화가. 근데 하지만 재능 있는 사람이 이타적인 마음이 있을 때, 많은 사람과 함께 도움을 줄 때, 진짜 등 뒤에 적을 두는 일이 없는 거예요. 적을 두지 않는다는 거죠. 오히려 그 사람이 오면 반갑고 같이 함께하고 싶어 하는 마음이 있어요. 사람들이 주변에 나한테 막 와요. 그게 나하고 진짜 존경스러워서 오는 건지, 함께 함으로써 좋은 에너지가 있어서 그 파급력 때문에 오는 것인지, 뭔가 다 같이 비판하고 비난하고 그냥 하소연을 하려고 해서 오는 건지, 그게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볼 필요가 좀 있고요. 그래서 오히려 기버는 조직에 기여한 바를 인정받는다. 기버는 조직에 기여한 거를 인정받는데 자기는 조직에 기여를 했는데 인정받지 못하고 엄한 소리를 들었어. 그거는 그 내면에 자기의 재능을 드러내려고 하고 그다음에 그래서 이기적, 나를 드러내려고 하는 마음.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작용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을 하고 뒤에 이렇게 파급력을 보면은 또 알 수 있어. 아, 이 파급력. 나는 그렇다고 모를 수 있어요. 근데 뒤에 보면 들어오는 파급력이, 아, 내가 이래서 그랬구나라는 걸 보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또 뭐예요? 아, 또 다시, 아, 내가 이기적인 이런 게 있어서 걸렸구나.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 또 내려놓는 거. 끊임없이 계속 내려놔야 돼요. 그래서 메이어는 동료들이 하기 싫어하는 일을 맡음으로써 질투심을 유발하지 않고도 특유의 재치와 유머 감각으로 환하게 빛날 수가 있다. 그가 질투를 유발하지 않으면서도 자기 능력을 발휘하자 질투 유발하지 않고 자기 능력을 발휘하는 거예요. 그 동료들은 그의 천재적인 재능을 신뢰하고 존경하기 시작한다. 천재적인 재능도 신뢰하고 존경을 한다는 거예요. 스스로 주변 사람들이 안다는 거죠. 내가 나를 얘기를 하지 않아도. 팀 롱은 이렇게 말한다. 사람들은 그가 개인적인 목적을 위해서만 움직이지 않는다는 걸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개인적인 목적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누구도 그의 경쟁자가 될 수가 없었죠. 그는 믿음이 가고 창의력이 뛰어난 다른 차원의 사람이었습니다. 심리학자 에드윈 홀랜드는 고전이 된 자신의 논문에서 사람들이 조직 내에서 너그럽게 행동하면 idiosyncrasy credit, 개인 신용 점수라는 거예요. 말 길게 되게 개인 신용 점수예요. <laughs> 영어로 하니까 너무 길어요. 개인 신용 점수를 얻는다고 주장한다. 그러니까 너그럽게 행동을 하면 개인의 신용 점수를 얻게 되는 거죠. 그 복을 쌓는 거예요. 그 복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근데 idiosyncrasy credit란 그러니까 개인 신용 점수는 조직 구성원의 마음속에 누적되는 어느 한 개인의 긍정적인 인상을 말한다. 한 개인을 보는 거야. 아, 저 사람은 그냥 나는 사람들이 나는 나에게 많이 몰려와. 이게 아니라 그거는 의도를 잘 봐야 되는 거예요. 어디다 욕 못할 때 거기 가서 <laughs> 욕을 하는지, 비난하고 비판하고 싶은데 이 사람이 그런 에너지가 있어서 같이 공유하려고 하는 것인지, 진짜 나에게 도움을 받고자 하는 건지, 긍정적인 거로 바꾸자 하는 것인지, 뭔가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뉘앙스가 있어요. 뉘앙스가. 똑바로 얘기는 못하고 뒤에서 뉘앙스를 품고 있어요. 그거는 자신한테 마이너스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가 있는데 그걸 모르고 즐겨서 했었던 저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 요번에 이제 시크릿 갔다 오면서도 그런 것조차도 다, 아, 그냥 그렇다고 해서 좋은 것도 하나도 없어. 나만 마이너스다. 그래서 그런 것도 다 내려놓고 긍정적인 것만 선택을 자꾸 할 수 있도록 각성을 더 하는 거죠. 어떤 조직에든 매처의 사고방식을 지닌 사람이 가장 많다. 매처. Giver, matcher, taker. Matcher는 주고받는 사람들이 가장 많은, 조직에서는 내가 이만큼 줬으니 저 사람이 이만큼 주겠지 하고 주고받는 게 되게 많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어, 그들은 보통 마음속으로 구성원의 각자와의 손익 대조표를 만드는 거야. 손익 대조표. 내가 이렇게 줬으니까 저는 이 사람 주겠지. 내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겠지. 그런 마음이 들어와요. 저도 그렇거든요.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그중 누군가가 호의를 베풀어 idiosyncrasy credit를 얻으면 매처는 그에게 조직 규범이나 기대에서 일탈할 자격을 준다. 버클리 대학의 사회학자 로보 윌러가 한마디로 요약했듯 조직은 개인의 희생을 보상해 준다. 조직은 개인의 희생을 보상하게 돼요. 그래서 내가 뭔가 팀이 없다 하고 해서 조직을 뭔가를 하는데 나는 안 하겠어라는 거는 본인이 망가지겠다, 안 하겠다. 그런 마음이 들어가거든요. 이 give and take를 보면은 내가 팀이 아무리 없어도 나의 능력을 가지고 최대한 능력이 없다 해도 능력을 최대한 발휘를 하면서 도움을 주면 나중에 이 조직에서 내 팀을 키우게 되고 잘 되게 돼 있거든요. 근데 내가 좀 능력이 있으면 다들 어떻게 해요? 이거 주면은 내가 제로섬 게임을 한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주면 저 사람 잘 되고 나는 잘 못 되겠지. 나는 잘 안 되고 저 사람이 더 커버리면 나는 안 돼. 이런 마음이 있어요. 근데 특히 저희 사업 같은 경우 누가 잘 되면 내가 잘 안 되나요? 아니거든요. 누가 잘 되면 나도 잘 되거든요. 근데 누가 잘 되면 끌어내리려고 하는 그 개 성질이 있어요. 개.
가재, 개. 개성질이 있더라. 그걸 내려놔야 돼요. 저 사람 잘 되면 나도 잘 되는 거고, 내가 지금 없어서 저 사람이 먼저 잘 되면 나도 잘 된다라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그 가족들 간에 그 언니, 오빠, 여동생, 남동생, 가족 간에 있었던 습관이 사회생활 하면서 너무 똑같이 하고 있어요. 똑같이. 가족도 아니거든요. 엄마가 어딨어요, 여기요. 한 살 많고, 뭐, 세 살 많고, 다섯 살 많은 엄마예요? 아니란 말이에요. 그쵸? 아니거든요. 근데, 아, 그게, 아, 이런 마음을 내려놔야 된다. 그쵸? 계속 내려놓는 거야. 선생님이 엄마로 보이고, 선생님이 엄마고, <laughs> 아빠로 보이고, 선생님이 일곱 살 많은 아빠. <laughs> 일곱 살에 애를 낳나. <laughs> 아니잖아요. 어릴 때 느꼈던 거를 그대로 그냥 어릴 때 느꼈던 그 감정을 그대로 선생님한테, 주변 사람들한테, 주변 동료들한테 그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 웃기죠? 고마워요. 저 다 장미 선물 받았어요. 그게 그대로 하는 거. 어릴 때 했던 거를 그대로 하고 있는 우리가 있는데 정신 차리고 머리 한 통, 뒤통수 한 대, 머리 한 대 때려야 돼. 정신 차리고 각성해야 돼요. 여기가 뭔, 여기 있잖아. 가족 관계가 아니잖아요. 사업하는 관계잖아요. 사업하는 관계. 사업하면서 많이 도와주면 내가 잘 된다. 그쵸? 조직 내. 정신 차려야 돼. 어디 그냥 머리 벽에다 헤딩하고 정신 딱 차리고. 이건 가족이 아니네. 가족 관계가 아닌 거예요. 도와주면 더 잘 된다. 그렇죠? 그렇게 각성을 자꾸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개인 신용 점수를 따야 돼요. 개인 신용 점수를 따놓고 잃으려고 하는 사람도 되게 많아요. 참 안타깝죠? 예, 안타까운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참 그거를 이제 기버를 실천하면서 내가 커지는 그런 활동을 하는 것이 위드그룹이에요. 위드그룹이. 내가 먼저 뭔가를 베풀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어, 그중에 누군가가 호의를 베풀어 이디어싱 클러쉬 크레디트를 얻으면 매천은 그에게 조직 규범이나 기대에서 일탈할 자격을 준다. 버클리 대학의 사회학자 로브 월러가 한마디로 요약했듯 조직은 개인의 희생을 보상해 준다 그랬죠. 조직은 개인의 희생을 보상해 주거든요. 근데 희생이라고 생각하면 중간에 포기해 버리는 거죠. 자기 복을 깎아먹는 거거든요. 내 복을 깎아먹는 거야. 내가 하다, 아, 하기 싫어, 안, 하기 싫어. 뭐 이러니까 불평불만이 나온다는 거. 그러니까 불평불만이 나오는 거는 나는 불평불만 아닌데? 옳은 건데? 아니요.
조직에서 누군가 사장님이, 최고위의 사장님이 그냥 똥이 된장이다. 그래도 된장이구나. 똥 냄새가 나도 된장이구나 하고 믿고 갈 수 있어야 성공을 하는 거죠. 성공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참 그게 아이러니하는 거예요. 똑똑하면 할수록 저게 분명히 똥인데 왜 된장이라고 하지? 아니잖아. 따진다니까요. 따지면 따질수록 자기 자신한테 따져서 파이가 작아지고 있다는 거. 그쵸? <laughs> 질문에서 의문을 해결을, 그렇다고 해서 그냥 꼭 참으라는 게 아니라 이해는 하되 비판하려고 하는 마음이 이해하고 어떻게 하는 거지라는 이해를 하면서 해소는 해야 되는데 비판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서 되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참아요. 억압을 해놓고 참고 있다라는 거. 질문해서 해결을 해야 되지. 감정이 막 요번에도 좀 많이 불편했잖아요. 그 늦게 이제 어떻게 하면서 불편했던 것들에 대한 내가 피해봤다라는 게 있거든요. 내가 피해봄으로 해서 느껴졌던 그 감정들이 있어요. 그걸 해소하지 않으면 내 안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어두워져요. 그런 것들도 불편했던 거, 그런 거를 해소가 돼요. 내 감정이잖아요. 내 거를 해소해야 된다는 거죠. 메이어는 심슨 가족 작가팀과 함께 일하며 엄청난 idiosyncrasy 크레디트를 쌓았다. 덕분에 그는 자유롭게 아이디어를 제시하고 프로그램을 창의적인 방향으로 전환할 권한을 얻었다. 메이어는 자신의 경험을 들려주었다. 그런 신뢰를 쌓아서 좋았던 점 중 하나는 내가 완전히 낯선 무언가를 시도하고자 할 때 사람들이 최소한 한 번쯤은 진지하게 고려해 준다는 점이었다. 나중에는 내 원고를 처음과 달리 많이 고치려고 하지도 않더군요. 내가 꽤 좋은 성적을 냈다는 걸 아니까요. 또 사람들이 내게 나쁜 의도가 없다는 것을 알아주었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효과가 컸습니다. 메이어의 경험과 별도로 기버가 기존의 관념을 뒤집는 아이디어를 내놓았을 때 추가 점수를 얻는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연구 결과도 있었다. 그러니까 추가 점수가 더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샤론 파커 30분이 넘었어요. 그렇죠? 끝까지 마무리하려고요. 캐서린 콜린스와 함께 진행한 연구에서 테이커가 무언가 개선책을 내놓았을 때 동료들은 그의 의도를 의심하며 자기 잇속만 챙기는 의견으로 평가절하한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못 믿어요. 그러니까 테이커는 뭔가 자기 의도를 가지고 있으면 사람들이 막 붙잖아요. 무슨 일이 있잖아요. 떨어져 나가요.
진실되게 그 사람 옆에 붙어 있지 않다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테이커인지 정말 기버의 마음으로 하고 있는 건지 뭔가 이게 조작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이 내 편을 끌어모으는 건지 뭐 이런 것들도 다 봐야 돼요. 조직 내에 이런 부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번 내가 혹시 그러지 않나? 내가 저도 한번 들여다보는 거죠. 반면 기버가 위험한 아이디어를 제시했을 때는 기버가 위험한 아이디어를 제시했을 때는 전체가 기여하고자 하는 진솔한 마음에서 나온 의견임을 알기에 동료들은 그 말을 경청하고 지지해 주는 거죠. 기버가 얘기할 때는 경청하고 지지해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카롤린 오마인이 웃으며 말했다. 작가실에 있는 메이어는 그냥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좀 더 강렬한 표현이 필요해요. 하지만 가끔은 메이어도 강하게 밀고 나갔죠. 그건 그가 상황을 바로잡으려고 그만큼 애쓰고 있다는 뜻이에요. 팀 롱도 메이어와 함께 일하던 시절을 회상하며 말했다. 자신보다 남을 더 배려하는 사람이라는 명성을 얻으면, 자기 자신보다, 나의 똑똑함보다 남을 더 배려하는 사람의 명성을 얻은 사람이라는 명성을 얻으면 일종의 마법 같은 힘이 생깁니다. 그 혜택은 헤아릴 수 없이 다양한 방법으로 자신에게 돌아간다. 어떻게요? 헤아릴 수 없는 그 혜택이 다양하게 돌아온다라는 거예요. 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기버, 그냥 내 혜택보다는 누군가 다양하게 뭔가 그런 마음을 더 갖고 있었으면 좀 더 행동하는데 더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네, 저도 또 반성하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더 공부하는 시간이었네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시간이 많이 지났죠? 네, 오늘 화요일 날 대구에서 수업이 있는 날이에요. 선생님하고 이경숙 님이 오고 계시겠죠? 네. 많이 오셔서 들으실 수 있는 분들은 오셔서 들으시면 에너지 장이 다르다라는 거 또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음소거 해제시켜 주시고 인사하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